아, 오늘은 구아바 나무를 찍어보고 있거든요. 어, 어제 이렇게 성남시장에서 샀어요. 이게 좀 싸게 샀는데, 예, 깍지벌레가 있어서 약을 뿌린 모양이에요. 신경이 많이 죽었네요. 그래서 가격이 조금 싸졌겠죠. 열받아 갖고 나무가 탔어요. 타고, 예, 신경선이 죽으면 새카매지면 사, 사, 소생이 안 되거든요. 지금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런 상태로 됐어요. 많이 좀 잘라주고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구아바거든요. 구아바는 이파리도 차를 끓여 먹는다 그래요. 그래서 같이 간 언니가 좋다 그래서 사기는 샀는데 이게 죽을 것 같아요. 잘 지금 제가 키우면 모르겠지만 우선은 음, 생명력이 없을 것 같아요. 신경이 많이 죽어서 많이 자른 상태거든요. 어, 그래서 한꺼번에 붙어있는 나무인데, 예, 두 나무를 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쪼개니까 두 나무가 됐어요. 이렇게 많이 잘랐고요. 이렇게 신경선이 죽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내버려야 돼요. 이건 천상 못 살거든요. 이렇게 많이 잘랐고 이파리도 잘랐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아바가, 예, 두 나무예요. 두 나무인데 싸게 산 대신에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어요. 경험이죠 뭐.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하나, 하나는 큰데 다른 건 다 작거든요. 그 약물에서 지금 신경이 죽었다는 거예요. 농약 성분에서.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구아바를 찍어보고 있습니다. 예, 구아바를요. 어, 잎도 차용으로 한다고 이렇게 홍보하는 데 가서 보시고 많이 좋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귤, 귤나무 큰 거, 레몬나무 큰 거를 하나 좀 살까 그러다가 하나 좀 살까 했는데, 그래서 이거를 괜찮겠다 싶어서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신경이 많이 죽었다는 얘기예요. 이제 이게 깍지벌레가 생기니까 아마 이 약을 많이 줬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지금 많이 이렇게 잘랐거든요. 네. 새큼새큼해지면 절대로 나무가 살지 못해요. 경험상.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구아바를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게 빨갛게도 있고 그러나 봐요. 이게 다른 나무 보니까. 음. 이 나무는 열매가 하늘로 보고 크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 이런 거, 예, 살지 않습니다. 이렇게 신경이 죽어, 죽고 있기 때문에 파란 부분이나 시큼한 부분이 그냥 있어야 되는데 새큼해서 중간중간 새큼해지면은 살지 않아요. 지금 다, 예, 잘라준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깍지벌레 같은 거가 생기니까 아마 약을 줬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손으로 다 털어주고 이게 저게 해야 되는데 약을 뿌려놓고 신경이 주니, 죽으니까 이제 내보냈겠죠. 그래서 이게 다 닦아줘야 되고 그렇습니다. 이 약물을 깍지벌레를 그냥 물로서나 이게 좀약을 걸어 놓으면 이런 게 없어져요. 그래서 미래 이제 이게 나무마도 좀약을 비닐로 씌워서 위에서 물 줘도 괜찮게끔 해서 좀약을 걸어 놓으면, 예, 양봉용 그 걸이대에 걸어 놓으면 이렇게 깍지벌레나 개미나 이렇게 알을 까놓지 않습니다. 예, 개미가 들어온 이물질을 갖다 놔야 개미들이 이제 그 벌레들이 알을 까놓거든요. 그러면 그 알을 까먹는데 절대로 그 밑에다가 그 좀약을 걸어 놓으면, 비닐을 씌워서 걸어 놓으면 이게 벌레라든가 개미라든가, 예, 진딧물이 올라오지 않아요. 진딧물 싸지 않고. 진딧물이 왜 생기냐면 건조하면 생기거든요. 물을 계속 주면 진딧물 안 생겨요. 게을러야 진딧물 생긴다고 그러죠. 그래서 절대로 진딧물 생기고 깍지벌레 생기는 데는 물을 계속 주세요. 물 있는 곳에는 예, 벌레가 알을 까지 않거든요. 예, 그래서 경험상, 예, 그러니까 그걸로 다른 걸 다 못 잡았는데 제가, 예, 좀약으로, 예, 다 잡았습니다. 예, 진딧물 같은 거를 절대로 생기지 않고 흙 속에서만 이제 개미들이 놀거든요. 개미 먹이도 가끔 주지만은. 그래서 이 나무에서 진딧물 생기는 거, 나무가 많아요. 백여 그루가 넘으니까 많은데, 음, 진딧물이 하나도 없어요. 왜 없냐? 예, 좀약을 갖다가 비닐에 넣어서, 예, 세워서 이렇게 위에서 물을 줘도 비닐은 물 안 들어가고 냄새는 나고, 그러니까 깍지 같은 벌레라든가 진딧물이 안 생깁니다. 그래서 그것뿐이 잡는 게 없었어요. 별거 별거 다 해보고 트리오도 해보고 했는데 트리오는 몸에 좋지가 않잖아요. 트리오하고 요즘 뭐, 어, 베이킹소다니 해서 같이들 쓰는데 그거 절대 쓰면 안 돼요. 예, 못 모르고 이제 임시 죽기는 하는데 그 나무가 재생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바퀴벌레 잡는다던가 그런 거는 개미를 키우면 바퀴벌레는 자동으로 잡아지는 거고요. 예, 씨앗을 자체를 먹으니까, 예, 바퀴벌레가 안 생기고요. 예, 그 나머지는 그 좀약으로 잡았어요. 여지껏 나무 한, 예, 한 육십 년 가까이 키우면서 지금 그 별, 벌레 잡는 거는 그것뿐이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구아바를 이렇게 찍어보고 있습니다. 신경이 죽으면 나무가 살지 않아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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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 시작해서 음, 밑에서 싹이 나는 것만 음, 조금 사는데, 그리고 나무가 뿌리 모양하고 똑같이 닮으니까 예, 나무가 너무 안 이쁘면 뿌리 작업을 좀 해주시면 키우시다가 약간 칼, 칼이라든가 긴 칼로 예, 뿌리 작업을 해주면 나무가 이쁘게 자라요. 한꺼번에 하시면 안 되고 조금 조금 늘려가면서 하시면 뿌리가 예쁘면 나무도 예쁩니다. 뿌리가 지저분하면 예, 나무도 지저분해요. 그래서 이렇게 큰다는 거, 뿌리 모양과 화분 모양과 같이 큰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뿌리 모양이 이뻐야 이 나무가 예쁩니다. 그래서 물론 구아바는 이리저리 넝쿨 약간 지면서도 이렇게 열리는 음, 과일, 과일 식물이지만 이렇게 좀 뿌리가 안 이뻤어요. 그래서 뿌리 작업 조금 해줬거든요. 뿌리 작업 조금 해줄 정도면 제가 잘 키우거든요. 키우는데 좀 처음에는 몸살을 해도 그게 잘 자라요. 근데 지금 신경이 많이 타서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과연 살릴까? 일단은 투자는 했으니까 이제 이렇게 두고 보는 거죠. 최대한 살려보고, 신경이 타서 죽은 거는 많이 잘랐어요. 많이 잘랐고 오늘은 이렇게 구아바를 찍어 봅니다. 다 작은데 요거 하나만 커요. 그러면 요게 정상이고 다 지금 힘들다는 거예요. 약물을 먹어서, 약물을 먹어 가지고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트리오라든가 베이킹소다라든가 이렇게 신경이 죽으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 그 좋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몸에 나무에도 이제 이렇게 죽지 않고 예, 냄새로서 이제 개미라든가 그 벌레들이 안 달라들으니까 이제 그 점약으로 예, 냄새로다가 못 오게 하는 방법, 그게 제일 가장 효과가 좋았어요. 한 육십 년 노하우인데요. 어, 그렇습니다. 예, 나무를 그렇게 해서 예, 벌레 잡는 거는 음, 점약 그것뿐이 없었다는 거. 라프타링 이게 인터넷으로 사면 싸게 구입할 수 있어요. 다섯 개씩 다섯 개씩 넣어서 비닐을 씌워서 딴 그, 음, 그 공기 있잖아요. 넣는 거 동글동글한 거 거기다 넣어서 비닐을 씌워서 위에서는 물을 줘도 예, 흐르고 밑에서는 이제 냄새가 나서 이게 개미들이 안, 안 달라들고, 한 나무에 하나씩만 걸어놔도 절대로 생기지 않습니다. 그게 딴 어떤 약보다도 좋았어요. 예, 그래서 경험상, 그래서 오늘은 구아바 신경이 타들어가서 죽고 있는 구아바를 찍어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